물고기.
여기 조개 여기 보여?
우와, 대박. 진짜야.
쥬니 잡았어? 또 잡았어? 어이?
무거워서 그런가 봐.
무거워서?
아빠 하지가 진짜.
하준아, 많이 잡았어? 많이 잡았다고? 얼마나 잡았는데? 몇 개? 몇 개? 몇 개 잡았는데?
조개야.
몇 개야?
아니.
많이야? 저녁엔 안 할 거야, 하준이?
전화기 싶었어.
또 할 거지? 아빠랑 또 나와서 할 거지? 그래.
엄마랑.
엄마랑. 오케이. 엄마는 뭐 하고 있어? 그만해, 그만.
그만해, 엄마.
바닥을 잘 비춰줘. 조개가 바로 나와 있나 보면서 가는 거래, 하준아. 우와, 물이, 우와, 첨벙첨벙 물이 있어.
우와, 대박.
<laughs> 하준 바지 안 젖었어?
우와, 진짜,
그러니까 바닥을 잘 비춰줘야 돼, 하준아, 알았지?
진짜 재밌었어.
진짜 재미있었어?
이건 진짜다.
진짜야?
진짜야, 진짜.
우와, 하준아 비닐에 넣어줘. 잘한다, 하준아. <laughs> 하준이가 발견했어.
하준이가 여기 있지? 응.
가면 안 돼? 응, 집에 가서 우리 호기랑 같이 샤워하고 잘 거야?
응.
응.
바로 잠듦.
저것 좀 봐봐. 아빠도
하준이 발자국이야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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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해보자. 엄마. 엄마. 엄마.